자, 어느 회사의 사원들을 대상으로 간기능, 심혈관 질환, 신장 기능의 세 항목에 대하여 건강검진을 실시한 결과 적어도 한 항목에서 정상 수치를 초과한 사람이 15명이었다. 간기능, 심혈관 질환, 신장 기능의 정상 수치의 최대값을 A, B, C라고 할 때 다음 두 개 이상의 항목에서 정상 수치를 초과한 사람의 명단이다. 자, 그러면 A, B, C 모두 초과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저거에 초과한 사람을 집합 A라고 나타내 볼게. 그 다음에 B를 초과한 사람을 집합 B, 그 다음에 C를 초과한 사람을 집합 C라고 나타내보자. 자, 그러면 A, B, C 모두 초과한 사람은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한 명이다 라고 될 거고, A랑 B만 초과한 사람은 여기 물어보는 거니까 세 명이다 이렇게 될 거고, B, C만 초과한 사람은 여기니까 다시 한 명이다. 자, 그 다음에 A, C만 초과한 사람은 여기니까 여기 두 명이다 이렇게 들어오는 거고. 자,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의 수를 X명, 여기를 Y명, 여기를 Z명이다 라고 해본다면 이걸 다 더하면 15명이 나와야 되겠지. 자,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에다가 더하기 7을 했더니 15가 될 테고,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8이더라 라는 거를 얻을 수가 있겠더라. 자, 그 다음에 A 또는 B를 초과한 사람이 12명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, 그럼 A 또는 B는 Z를 제외한 부분을 물어보는 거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7을 했더니 12명이더라. 그래서 X 더하기 Y는 5다라는 거를 얻을 수가 있고, 마찬가지로 B 또는 C, 그럼 X를 제외한 부분이 12명이더라 라고 하는 거니까 Y 더하기 Z 더하기 7이 10이더라. 그래서 Y 더하기 Z는 또 마찬가지로 5더라 라는 거를 찾을 수가 있겠네. 근데 X 더하기 Y 더하기 Z를 했더니 8이 나왔다라고 했었으니까 여기서 Z는 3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, 마찬가지로 여기서 X는 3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네. 그런데 X랑 Z랑 더해서 6이고, 그러면 다 더하면 8이 나와야 되니까 Y는 2가 되겠더라라는 것도 찾을 수가 있지. 자, 근데 A 또는 C를 초과한 사람을 알고 싶더래. 그럼 나는 Y 빼고 알고 싶은 거니까 전체에서 2 뺀 만큼을 알고 싶은 거네. 결과적으로 내가 써야 하는 답은 15에다가 2를 뺀 게 궁금한 거고 13이다 라고 써주시면 정답이 되겠네.